안녕하세요. 블로그 다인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상위 노출을 위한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컴퓨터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블로그 전문가도 아니죠. 따라서 그들이 하는 방법을 따라할 수도 없고 혹시 따라한다고 해서 그들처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런 자잘한 잔머리나 요령이 아니라 블로그를 운영하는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블로그를 세네 개 돌려가면서 운영할 게 아니라 블로그 하나를 가지고 5년, 10년을 운영하면서 꾸준하게 계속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이죠. 남 좋은 일만 시키다가 블로그 없애고 블로그 새로 만들고 이런 거 되풀이해서는 나중에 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짜장면 값도 안 되는 그 돈 몇 푼 받고 남 좋은 일 시키다가 정작 블로그로 1,000만 원 벌 수 있는 시기는 놓치게 되는 겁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블로그는 공짜밥 얻어먹으려고 운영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면 블로그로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오게 됩니다. 어떤 일이든 한 가지 일을 꾸준히 오래 하다 보면 기회는 당연히 몇 번 오게 되어 있죠. 그 기회를 잡기 위해 블로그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블로그 상위 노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려면 일단 블로그 지수가 높아야 합니다. C랭크니 다이아 로직이니 이런 말들이 많이 있지만 제가 블로그를 13년 해오면서 이런 로직들은 몇 번이나 계속 바뀌어 왔습니다. 그럼 이런 로직들이 바뀔 때마다 그 로직에 맞춰서 블로그를 운영해야 하느냐, 만약 기존 로직에 맞춰서 운영한 블로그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는 로직을 몰라도 되고 로직에 맞춰서 블로그를 운영하지 않아도 충분히 상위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맛집이나 일상 정보를 주로 포스팅하시는 분들이 이런 로직을 알고 다 그 로직대로 포스팅을 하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하지만 이런 분들의 블로그 지수는 블로그 강사나 블로그 업체나 자칭 블로그 전문가들보다 훨씬 더 높은 경우가 실제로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블로그가 상위 노출되려면 글자 수로 1000자 이상, 사진은 15장 이상, 키워드 남발 금지, 유사문서 금지, 등등 수많은 노하우 등이 많이 올라와 있죠. 사실 다 맞는 말입니다. 이게 틀린 말들은 아닌데요. 그런데 그 전에 기본적으로 먼저 알고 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 바로 누군가 검색하고 들어올 수 있는 글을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면 반드시 누군가 네이버에 실제로 검색한 후에 내 블로그를 들어와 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웃이나 카페 등에서 링크를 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색하고 들어와야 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블로그에 포스트가 100개인데 아무도 검색하고 안 들어오면 블로그 지수가 전혀 올라가지 않습니다. 반면에 포스트가 30개밖에 안 되지만 전부 다 누군가 검색하고 들어오는 글이라면 블로그 지수가 아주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블로그에 포스트 개수만 늘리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고 실제로 검색하고 들어오는 포스트 개수를 늘리셔야 합니다. 자, 그 비결은 바로 포스팅 제목 그리고 포스팅 제목에 들어가는 키워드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맛집이나 영화 등과 같은 이런 키워드, 예를 들어서 강남 맛집 등과 같이 이렇게 맛집이 들어간 키워드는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맛집이나 영화 이런 거에 관련된 키워드로 상위 노출이 되는 블로그의 블로그 지수는 아주 높아서 경쟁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따라서 경쟁력이 약한 키워드를 공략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맛집이란 키워드로 상위 노출되면 분명히 엄청나게 많은 방문자 숫자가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 상위에 노출되기 어렵기 때문에 좀 더 경쟁력이 낮은 키워드로 제목을 정하시고 포스팅 주제를 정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에 그 상위 노출 로직 중에 C랭크를 많이 이야기하시는데요. C랭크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주제로 꾸준하게 운영한 블로그는 그 주제의 인기도와 신뢰도, 그 다음에 정확도가 높아져서 그 주제로 포스팅을 하면 상위 노출이 잘 된다는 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이런 걸 일일이 따지면서 블로그를 운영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상위 노출 로직 이런 것 떠나서 일단 블로그 지수를 높여야 합니다. C랭크에 관련된 정보는 제 블로그에 많이 올려져 있으니 그걸 참조하시거나 기회가 되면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히 올리겠습니다. 자, 블로그 지수를 높이려면 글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누군가 반드시 검색하고 들어올 만한 제목과 키워드로 포스팅을 하는 것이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보는 연예인 기사나 실시간 이슈 이런 거로 많은 방문자 숫자를 확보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블로그가 저품질 걸릴 수 있으니 안 하시는 게 좋고 반드시 정보성 포스팅으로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포스팅 제목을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은지 제 블로그를 보면서 실제로 잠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블로그입니다. 제 블로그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총 2300개 정도의 포스팅이 올려져 있습니다. 2300개 중에서 제 일상 이야기, 일상생활 정보성 글은 약 670개 정도 올려져 있습니다. 한 30%가 조금 넘는 비율이죠. 주로 어떤 글을 썼고 어떤 글들을 많이 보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조회수는 얼마나 많은 분들이 검색하고 들어와서 보셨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100건 정도 보신 글들도 있고, 10,000건이 넘는 글들도 있고, 3,000건, 3,000건 이런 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글을 많이 보셨냐 하면요. 이 4,000건 올린 날짜가 10월 18일, 한 13일 정도, 2주 정도 지난 글인데요. 벌써 4,000명이 넘게 보셨죠? 장태산 자연휴양림이 키워드인 글입니다. 그리고 올린 지 한 5일 정도 안 되는 장령산 자연휴양림이란 키워드는 벌써 500명이나 보셨습니다. 그에 비해서 애초에 말씀드린 것처럼 맛집에 관련된 글들은 많은 분들이 보지 않았습니다. 성안길 맛집 100명밖에 안 되고요. 자, 또 청주 맛집, 수곡동 맛집 이런 글들은 많은 분들이 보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글들이 맛집에 관련된 글들, 청주 맛집, 수곡동 맛집, 성안길 맛집 이런 글들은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는 글들이지만 그에 비해서 이런 키워드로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의 블로그 지수는 아주 높기 때문에 경쟁이 아주 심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는 반면 오히려 제 블로그에 유입되는 비중은 아주 낮습니다. 반면에 자, 속이 미식거릴 때 먹고 효과 본 약, 이거는 3,400명 정도가 보셨죠? 속이 미식거릴 때 이런 키워드로 과연 검색을 해볼까 하는 키워드지만 아주 많은 분들이 보셨습니다. 그 이외에도 보시면 스타벅스 쿠폰 플러스 KT 멤버십으로 size up이란 거는 800명 정도가 보셨는데요. 스타벅스 쿠폰을 키워드로 제목을 정했으면 아마 100명 정도밖에 안 됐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제목을 스타벅스 쿠폰 플러스 KT 멤버십으로 했기 때문에 800명이나 보신 겁니다. 자, 이거는 키워드의 경쟁력을 낮춘 대신에 방문자 숫자를 높인 거죠.
그 이외에도 한번 보시면 20리터 배낭, 이것도 850건 정도가 검색이 됐습니다. 20리터 배낭 추천, 20리터 배낭, 이런 키워드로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지 않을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유입률은 훨씬 더 높습니다. 자, 이렇게 제목을 정할 때 경쟁률이 낮은 제목이지만 오히려 방문자 숫자는 더 늘어나는 경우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영어에 관련된 키워드도 아주 경쟁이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지만 내 블로그의 유입은 아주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한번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화 반도 결말, 영화 반도로 아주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시겠지만 영화 관련 키워드는 경쟁도 세고 영화 관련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의 블로그의 지수는 아주 높기 때문에 제 블로그 지수로는 경쟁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40건 정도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반면에 청주 CGV 성안길 리클라이너 할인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글은 오히려 방문자 숫자가 더 많습니다. 400명 정도로 더 많은데 이거 키워드는 청주 CGV 성안길 리클라이너가 됩니다. 청주 CGV 성안길, 성안길 리클라이너, 이렇게 오히려 경쟁력이 낮은 키워드로 제목을 정했더니 방문자 숫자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제목을 정하실 때 사람들이 실제로 검색해서 내 블로그에 들어오게끔 제목을 정하셔야 되고 그런 키워드를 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블로그 지수를 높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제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예를 들어서 청주 도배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청주 도배로 검색을 하면 맨 위에 파워링크라고 하는 광고하는 영역이 나오고요. 그 밑에 이제 저희 블로그들이 나오는 view 영역이 나오죠. 자, 청주 도배로 검색을 했을 때 제 블로그가 1등에 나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위 노출 로직 중에서 C rank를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C rank가 높은 블로그가 되려면 도배 관련된 업체들이 1등에 나와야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도배 관련된 업체들이 도배라는 키워드의 C rank가 높기 때문이죠. 근데 저는 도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블로그임에도 불구하고 1등에 나왔습니다. 이건 C rank하고는 아주 상관이 없죠. 자, 또 다른 키워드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서원대 원룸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맨 위에 파워링크라는 광고 영역이 나오고요. Place 나오고 그 다음에 블로그 나오는 view 영역이 나오죠. 자, 역시 제가 올린 포스팅이 제일 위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2등, 3등, 4등 전부 다 부동산 관련 블로그들이 나오고 있죠. 역시 C rank로 따지고 보면 저는 1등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1등에 나오는 거는 오히려는 부동산 블로그들이 C랭크가 높기 때문에 부동산 키워드로 검색하면 1등에 나와야 정상이지만 부동산과 전혀 상관없는 제 블로그가 1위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C랭크가 높아야 1위에 나온다. 이거에 중요한 게 아니고요. 1위에 나오려면 C랭크보다는 블로그 지수 자체가 높아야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상 제 블로그를 한번 보셨는데요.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얼마 안 되신 분들은 C랭크니, 다이아 로직이니, 무슨 무슨 로직이니 이런 거 솔직히 잘 모르셔도 됩니다. 어떻게 해야 내 블로그 지수를 올릴 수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 지수를 올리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누군가 반드시 검색하고 들어올 만한 주제와 키워드로 포스팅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일단 방문자가 검색하고 들어오면 그 방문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방문자가 보기 쉽고 편하게 글을 작성하시면, 그리고 방문자가 정말 원하는 정보가 그 글에 담겨져 있으면 체류 시간은 자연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비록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방문자가 검색하고 들어오는 포스팅 개수를 하나둘씩 늘려나가시고 방문자의 체류 시간이 늘어나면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면서 그 블로그는 차츰 상위로 올라가는 블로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기본 원칙입니다. 포스팅 하실 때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제목을 어떻게 정할지 결정하시고 내용을 어떻게 써야 좋은지 생각하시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